대표님, 그 유리 깨진 거 아닌가요? 유리 없는 거 아닌가요, 거기?
여기?
창문 유리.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맨투맨중고차 최현진 대표입니다. 제가 오늘 정말 멋있는 차 한 대 갖고 나왔습니다.
대표님, 그 유리 깨진 거 아닌가요? 유리 없는 거 아닌가요, 거기?
여기?
창문 유리.
답답하지만 계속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차량은 바로 이 창문 프레임만 봐도 무슨 차인지 아시는 분은 많으실 겁니다. 바로 아우디 A7입니다. 정말 요 아우디 A7 뒷부분에 이 떨어지는 그 쿠페 라인, 차의 어떤 성능을 떠나서 가장 이쁘다고 얘기가 나오는 그런 차량 중에 한 대입니다. 벤츠의 CLS, BMW의 6 시리즈들을 통틀어서 이 아우디 A7이 가장 이제 예쁘다. 파나메라보다 이게 더 이쁘다는 사람도 있어. 근데 심팀장님 드림 카입니까?
드림 카. 아, 예. 제 드림 카.
예, 알겠습니다. 이따 계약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네. <laughs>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요 차는 지금 요 헤드라이트라든지 요런 것만 차의 전체적인 외형으로 연식을 아마 맞추시는 분이 계실까?
못 맞췄지롱.
이 차는 지금 14년식 차량입니다. 굉장하죠? 예. 더군다나 예쁜 흰색 차량이고 휠까지 이렇게 검정색으로 나와 있는 차량인데요. 저희가 지금 요 차량 금액이 얼마냐? 바로 2,400만 원입니다. 아우디 A7이 14년식이 2,400만 원. 정말 컨디션 안 좋고 막 이런 삐리아 차들 빼고, 예, 이 차가 아마 가장 저렴한 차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이 차량의 신차 금액은, 출고 당시 금액은 8,800만 원이었어요. 근데 3.3 TDI이기 때문에 아마 한 8,000, 그 막 9,000 정도 됐을 겁니다. 예, 8,800부터 시작이었는데 지금 차량의 가격이 2,400만 원. 정말 뭐 말 그대로 4분의 1 토막 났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차의 지금 상태, 외관, 이 차의 성능을 봤을 때 정말 신차 금액의 4분의 1 가치밖에 발휘하지 못하는가? 아니죠. 예. 이 차는 무려 3.0 TDI입니다. 3.0 디젤이라는 소리예요. 6기통이라는 얘기예요. 6기통의 디젤 차량은 정말 뭐 요즘에 슈퍼카 이것저것 많지만 정말 괴물입니다. 도로에서 이거 아마 따라잡으려면 뭐 RS7 이런 것도 뭐 당연히 잘 나가죠. 근데 사실 저희가 어떻게 RS7을 삽니까? RS7의 경우는 얼마야? 뭐 한 1억 5천 하냐?
그래서 이제 고객님들이 많이 선택하시는 것들이 바로 CLS, 6 시리즈, A7 이런 스포티한 차량들입니다. 6기통의 장점이 이겁니다. 진동이랑 엔진 소음이 4기통에 비해서 진짜 반 이상 차이 납니다. 기통 4기통에서 6기통 넘었는데 두 개 차이 난다고 한 30% 차이 나겠지? 아니에요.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소리 진짜.
아이고, 무서워라.
절대 안 그렇고 반 이상 차이 나요. 안에 실내 상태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청소도 굉장히 잘 돼요. 이거 전 차주분이 엄청 차를 신경을 많이 쓰셨어요. 이 문틀에 프레임이 없는 형태, 이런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그래서 이런 것도 많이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뒷자리, 아마 쿠페형 차량에서 뒷자리가 좀 좁다, 야 여기 이거 4명 어떻게 타냐, 좁지 않냐 라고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A5는 조금 좁은 경향이 있어요. 하지만 A7은 이렇게 뭐 보시는 대로 널찍널찍하고요. 트렁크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런 쿠페 형태의 차량들은 트렁크가 저 앞에 프레임 한 중간까지 열리는 느낌으로 좀 많이 이렇게 열리는데요. 트렁크가 굉장히 안쪽으로 깊어요. 위쪽으로는 당연히 이게 스포티한 차량이기 때문에 다른 차량처럼 뭐 밑으로 깊진 않지만, 예, 지금 굉장히 그래도 넓은 트렁크 용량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밑에는 스페어 타이어와 이 배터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휠도 이렇게 멋있게 검정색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요. 지금까지 아우디 A7 저희가 매입한 차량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저희 이걸 스펙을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아우디 A7 2014년식입니다. 그리고 2,400만 원에 팔고 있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 안 드렸습니다. 요거 지금 엔진 소리랑 요 상태 보세요. 이 차가 지금 키로수가 12만 킬로 탔습니다. 네. 2014년식이면 6년 주행한 차량인데 12만 킬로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적정한 키로수예요. 그리고 이제 다 안에 타임벨트라든지 이런 부분이 다 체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교환할 필요도 없고, 아우디 A7 차량 2014년식 12만 킬로 2,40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3.0 6기통 디젤 차량이고요. 콰트로 차량이니까 요 위에 전화번호로 많이 연락 주시면 저희가 또 같이 시운전 해드리고 공업소 가서 체크도 해드리고요. 최대한 저희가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데까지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맨투맨중고차 최현진 대표였습니다.